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상윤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년 정도 현업에서 종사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세나 월세나 이 보증금을 지키는 게 최우선으로 저희도 생각하고 일에 임하고 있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부채 비율이라고 하는 건데, 부채 비율에 따라서 이제 내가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세 가지로 판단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매매가, 두 번째는 이제 건물을 담보로 잡고 있는 융자, 근저당권, 그 다음에 선순위 보증금, 이렇게 세 가지를 좀 판단을 해서 이제 부채 비율을 좀 따질 수 있는데, 이제 매매가 산정하는 방법이 총 네 가지 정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실거래가, 이제 실제로 거래된 금액이 얼마나 되는가에 따른 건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조회 사이트로 들어가면 누구나 조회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고, 두 번째는 이제 국가가 이제 공시하는 개별 주택 가격, 그다음에 개별 공시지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주택 가격의 170% 정도를 저희가 보고 있는데, 사실 시세랑 많이 벗어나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감정평가 금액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감정평가사 분들이 직접 오셔서 이 건물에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그런 금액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정확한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개사분들의 능력이 좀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지역의 특성이라든가 아니면 시세, 그 다음에 그 평단가, 땅에 대한 평단가, 이런 것들을 좀 종합을 해서 권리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 있어야 할 수 있는 방법이고, 제가 가장 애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인근 건물들의 거래 시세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도 참고하면
참고하면 좋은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밸류맵이라는 좋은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이제 우리 동네 시세가 몇 년도에 어떻게 팔렸는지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내가 계약하려는 공인중개사 사무소한테만 물어보지 마시고 주변 공인중개사 사무소한테 전화를 하셔서 여기 시세가 얼마나 되느냐라는 것도 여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융자에 관한 내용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건물을 담보로 임대인이 은행에서 얼마를 빌렸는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라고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데 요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등기를 뽑으실 때 말소사항과 현재 유효사항을 이렇게 선택해서 뽑으실 수 있어요. 근데 현재 유효사항은 현재 유효한 그 권리관계만 나타내 주는 것이고, 말소사항 포함은 그 전에 말소된 권리까지 이제 포함해서 이제 보여주는 그런 서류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소사항으로 뽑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왜 그러면 그 집주인이 그 전에 보증금을 혹시 안 돌려줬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압류라든가 가등기가 걸렸을 수도 있고, 요거를 말소가 됐다고 해도 그 주인이 그 전에 어떤 행동을 보였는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항상 말소사항 포함으로 이렇게 뽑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선순위 보증금에 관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다세대나 아파트에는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고, 다가구라든가 다중주택, 한 건물과 토지가 1인 소유로 돼 있을 경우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각 호실에 이제 보증금 받아놓은 총액이 얼마나 되는가를 저희가 좀 자세하게 알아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확정일자 부여 현황이라는 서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상 이해관계인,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임대인과 임차인이 있어요. 근데 중개사는 여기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실무에서는 저희가 임대인한테 구두로밖에 들을 수 없는 그런 내용이에요. 물론 임대인의 동의서를 받아서 이제 동사무소 가서 발급할 수 있지만 임대인이 보통 동의를 안 해주기 때문에 실무에서 확인할 수는 어렵고, 계약서 작성할 때 임대인한테 꼭 이 서류를 첨부해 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구두로밖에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임대인이 말하는 금액과 계약서 작성 시에 확정일자 부여 현황 이 금액을 비교했을 경우에 현재 뭐 인용할 수 없는 범위, 만약에 2억이라고 그랬는데 예를 들어 4억이나 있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특약을 통해서 너무 많이 차이 날 경우에는 계약을 파기한다라는 조항을 저희도 넣고 있고, 임차인 분들께서도 그런 걸 꼭 확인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종합을 해서 이제 부채 비율을 따질 수 있는데, 부채 비율이 매매가 대비 융자 선순위 합한 금액이 80%를 넘느냐, 80%를 넘으면 저 같은 경우에도 계약을 진행하지 않고 있고, 임차인 분들께서도 이걸 판단했을 경우에 80%가 넘어가면 아무리 집이 마음에 들어도 계약을 안 하는 게 좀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월세 계약을 하실 때 이제 좀 유용한 제도가 하나 있는데, 소액 임차인을 위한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현재 대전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7,200만 원 이하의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2,300만 원을 어느 채권, 그러니까 건물을 담보로 받아놓은 융자보다도 먼저 보장을 해주는 그런 제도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전세는 보통 1억이 넘어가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월세같이 보증금이 적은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적용을 시켜주면 좋은 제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최우선 변제권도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이제 매 연도마다 달라지고 그다음에 각 지역마다 최우선 변제를 해주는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등기를 보시게 되면 을구의 소유권 외에 관한 사항 1번 담보물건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담보물건이 몇 년도에 설정이 돼 있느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 보증금이 그 안에 들어가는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것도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신탁 등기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릴 건데, 요새 이제 뉴스나 인터넷에 신탁 사기 뭐 이런 거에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신탁 등기를 왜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 소유권을 가지고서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때보다 신탁회사로 이전을 해가지고 그 신탁회사 명의로 대출을 받는 것이 한 10에서 20% 정도 더 나오기 때문에 임대인들이 종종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탁 같은 경우에는 좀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받을 수 있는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 등기에 을구를 보시면 건물에 관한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그런 게 나오질 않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임대인이 일단은 권한이 없고 소유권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긴 나오지 않고, 근데 신탁 원부를 봐야 알 수 있어요. 신탁 원부를 근데 개인이 보시면 사실 이해하기 힘드실 거예요. 거기 생소한 단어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위탁자, 본 소유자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탁자, 신탁 회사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익자, 은행이 얼마나 돈을 빌려줬는가, 그 다음에 권리관계, 세세에 대한 관계, 계약 내용이 적혀져 있기 때문에 신탁 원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신탁 원부를 보시게 되면은 내 보증금, 그러니까 임차인이 보증금하고 월세를 누구를 줘야 되는가 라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거기 적혀져 있는데, 원소유자에게 보증금을 주고 월세를 줘라 라는 조항이 적혀져 있으면 원소유자한테 줘도 되지만, 만약 그런 조항이 안 적혀 있다면 본 임차인한테 본 임대인한테 줘버리면 나중에 대항력을 취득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보증금을 지킬 수 없을 수도 있고, 이 경우에는 신탁회사의 동의를 받고 꼭 동의서를 받아야 이제 조금 안전하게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플랫폼이라든가 이제 네이버 부동산 이런 걸 보시고 그다음에 중개사분한테 연락을 드릴 거예요. 드리고 이제 약속 날짜를 잡을 건데, 그때 웬만하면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분이 정확하게 영업을 잘 하고 있으신 분인지 사무실에 있으신 분인지를 판단하기에는 사무실로 오는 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가 이제 사실 이제 자격증만 있다고 해서 모두 다 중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개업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 개업한 공인중개사 밑으로 소속 공인중개사로 들어가서 중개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개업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 안에 자격증, 그 다음에 중개업 등록증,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까지 이렇게 걸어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약속 시간 전에 방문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이제 소속 공인중개사라든가 중개 보조원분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직무교육이라든가 실무교육증도 이제 게시가 되고 있으니 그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국가공간정보포탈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중개업 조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중개업이 그 사무실이 정확하게 이제 무등록은 아닌지, 무등록 중개업소는 아닌지, 아니면 뭐 영업정지 중에 계약을 진행하는 건 아닌지, 그 다음에 거기 들어가 보시면 거기 이제 고용 신고가 돼 있으신 분들을 쭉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명함을 받았을 때 그분들 이름이 거기 들어가 있는지 정도는 확인해 주시는 게 좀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방을 보시고 당일에 계약을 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 같은 경우는 가계약이라는 걸 걸게 되는데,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게 가짜 계약이라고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근데 이거는 가짜 계약이 아니고 본 계약서를 쓰기 전에 선행되는 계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본 계약과 똑같은 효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볍게 보시면 안 되고, 나중에 이게 가짜 계약이라고 그래가지고 내 맘대로 이렇게 뭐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 이런 오해를 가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가계약도 계약이기 때문에 계약금을 내 귀책 사유로 인해서 파기할 경우에는 계약금을 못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점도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본계약에서도 좀 중요한 특약, 제가 뒤에도 말씀드릴 건데, 가계약에서도 꼭 들어가야 되는 특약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실 경우에는 이제 특약에 임대인이 전세자금 대출에 동의하는 것과, 그 다음에 임대인의 신용 아니면 건물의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서 대출이 안 나올 경우에는 계약금을 반환한다, 임차인에게 반환한다는 특약을 꼭 넣으셔야 합니다.